Let's say the things that we both know. Gonna take these words and make them stone. I know a place on the edge of town.
저희는 춘권 같은 걸 하나 시켰고 쌀국수를 이게 삼십삼 번을 시켰거든요. 원래 삼십이 번을 많이 먹는데 삼십삼 번은 차돌박이 같은 게 들어가지 않았을까.
차돌박이.
분짜를 시켰습니다. 분짜. 음,
좀 뜨거? 뜨겁지?
안 뜨거워.
하나도?
조금? 맛있어요.
난 하나만 먹고 안 먹을래.
응? 하나만 먹고 안 먹어? 나이스! 맛있네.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여기는 이게 뜨거워. 이게. 한국은 이게 뜨겁게 안 나와.
차가워?
되게 뜨거워.
어, 맛있겠다. 이런 고기가 들어있는 거죠. 차돌박이처럼. 이런 거. 여기 쌀국수가 베트남에서 먹는 느낌?
베트남 가봤어?
베트남 안 가봤어. 베트남 안 가봤는데 약간 이러지 않을까.
흘리지?
음, 맛있어. 다른 데는 좀 외국인들 입맛에 맞추는 경향이 있다면 여기는 약간 완전 그냥 제대로 하는 느낌? 약간 마늘 절인 건가? 신맛이 나는데?
난 이게 좋아.
그렇게 많이 넣어?
어, 많이 넣어야지 맛있어.
음식을 새로 재창, 재창출한다 그러나? 재창조한다 그러나? 와. 아주 맛있게 잘 먹었다. 이 레모나드 괜찮은데?
아저씨처럼 말 안 해, 되게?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기가 이제 다 시장이에요, 시장. 그래서 가면 물건들이 엄청 많아요. 막 두부 뭐 시작해가지고 다 있는데 아직 도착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시차 때문에 조금 피곤합니다. 얼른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가려고 했으나 이케아에 왔습니다. 이번에는 태린이가 같이 안 왔지만 태린이가 올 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태린이 방을 어떻게 꾸밀지 한번 고민해 보려고요. 구경 왔습니다. 구경.
Words and make them stone. I know a place on the edge of town.
아니, 이 의자가 되게 예쁜데요? 여기도 이 의자는.
The whiskey and the wind are the Only sound.
이케아는 이렇게 막 보고 되게 이쁘다. 사실 사면은 집에 가져가면 막 엄청 이쁜 것 같지가 않아요. 인테리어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저한테.
이렇게 설치해주고 여기에서 노는 건가 봐.
근데 우린 이거 아직 멀었어. 우린 이거다. <laughs> 이것도 멀었다. 저 부엉이도 귀엽네.
부엉이 귀엽네.
오백육십팔 유로.
아니, 애기를 꺼내기가 너무 힘들잖아. 어쨌든 이게 귀가 되는 것 같다.
기갈대.
이게 이런 게 다 맞출 수 있나?
잔을 하나 하면 리필이 계속되는 건데 저기서 음료수가 종류가 일곱 가지 돼요. 물까지 해서 일 유로 구십오 센트인데 아주 음료수를 잘 만들었어요. 맛있대로 하나씩 다 먹어봤는데 물 구십구 점 구에 영 점 일에 산딸기? 화장실 매트 하나 사서 갑니다.
What else more could someone need? You got a key and I've got a lock. Let's build a house upon a rock. Let's build a house upon a rock. Ooh. I need you and you need me. What else more could someone need? You got a key and I've got a lock.
저희는 카데베에 왔고요. 카데베에서 점심을 좀 먹으려고요. 좋아하는 타이 식당에 왔습니다. 육 층에 있는 식당인데 옛날에 우리 진짜 자주 왔었지. 어느 정도로 자주 왔냐면 우리 외식할까 하면 항상 여기로 왔었어요. 근데 여기가 어느 순간부터 가격이 너무 오른 거예요. 타이 음식의 상식선을 넘은 느낌? 한동안 안 오다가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어느 정도 가격대냐면 팟타이 있잖아요. 그게 이십칠 유로예요. 지금 환율로 따지면 사만 원입니다. 팟타이가. 배가 많이 고픕니다. 비주얼은 되게 좋네. 오리를 시켰는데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게 삼십구 유로야. 육만 원. 이거 근데 맛있습니다. 빨간 커리랑 같이 나오는 건데 맛있어요. 근데 맛있긴 하네.
Back at the start, you built a home inside my heart.
이렇게 지켜보고 있으면은 와이프가 와서 사라고 하지 않을까요? 근데 저한테 오질 않네요. 눈치를 깐 거죠.
뭐 이런 거.
백설공주 진짜 귀엽네. <laughs>
나중에 이런 거 사달라는 거지 않을까?
내가 저 레고를 가지고 싶은 것처럼. 내가 말 못 들었어?
어, 못 들었어.
꼬리들이 다 있는 거네. 돼지 꼬리.
어, 꼬리를 만드는 촉감책인가 봐. 이건.
귀엽다, 귀엽다. 이게 독일 파산핀이네.
베이글을 사러 왔습니다. 저희 동네 베이글 맛집이에요. 오늘 베를린 날씨가 진짜 좋네요. 여기에는 루꼴라랑 토마토, 터키햄이 들어가 있어요. 음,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음, 맛있다. 확실히 이런 거는 한국에 쫓아올 수가 없어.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악기를 찾으러 갑니다. 지금은 오전 여섯 시 반이고요. 새로운 악기를 찾으러 갑니다. 기사가 프랑크푸르트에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악기를 전체 수리를 해야 되는데 그 수리하는 곳도 프랑크푸르트에 있습니다. 프랑크푸르트에 가려고요.
I know that you think it's so important to convince everyone else that you're not boring, but it's making me feel like my skin is crawling. I keep pouring out my empathy to someone I don't even see eye to eye with. I don't mind if you don't have it all together. Yeah, I get it. We are all human.
악기 수리하는 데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프랑크푸르트 근교의 로셀스하임이라는 곳이고요. 왈터 리거가 있는 곳입니다. 멀리 왔네요. 들어가 봅시다. 아내를 좀 찍는다는 걸 깜빡했습니다. 악기를 찾으러 올 때 찍어볼게요. 이제 새 악기를 찾으러 갑니다. 두두.
여기서 악기를 산 겁니다. 저희는 이제 뒤셀도르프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뒤셀도르프까지는 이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가야 되고요. 저희는 뒤셀도르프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총 팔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운전을 했습니다. 조금 쉬다가 예약한 식당에 갈 거예요. 하리 형이 추천해준 식당에 갈 겁니다. 편하다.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야키토리를 먹을 거예요. 제 인생 역사상 이렇게 밥을 안 먹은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버거킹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기 때문에 배가 많이 고프다.
It's three A M and you're still online. I'm in my room waiting for a sign of life. My phone's at noise mode. I think I'll watch another episode just to leave my thoughts behind. What do you feel right now? Are you texting that girl from next door? Which means are you
듀셀에 오디션 있으면 봐야겠는데? 진짜 다 맛있어요.
watching now?
와.
I can't handle this no more, no more.
와, 어제 방에 들어가자마자 뻗었고요. 아침을 사러 가려고요. 제가 있는 호텔은 아디나 호텔인데 중앙역 바로 옆에 있거든요. 시설도 괜찮고 그리고 경찰서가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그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와이프가 임신 때부터 먹고 싶었던 빵이 있는데 그 빵을 사러 갑니다. 저는 항상 아이스 아메리카노, 저희 와이프는 항상 아이스 캐러멜 마키아토.
It's three A M and you're still on.
저희 부부는 조식을 잘 신청하지 않습니다. 점심을 좀 맛있는 걸 먹는 것 같아요, 저는. 이 호텔이 뒤에가 기차역인데 하나도 안 시끄럽고 좋았습니다. 냉장고도 있고 뭐 전자레인지, 요리할 수 있고 커피 기계 있고 설거지 있고. 오랫동안 듀셀에 있거나 뭐 그러신 분들은 여기에 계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맨날 사 먹는 것도 한계가 있잖아요. 물리기도 하고. 근데 뒤셀도르프는 안 물릴 것 같아요. 어제 그 식당은 오 일 있어 내가 뒤셀도르프에.
사 일?
사 일 정도는 갈 것 같아요. 그만큼 맛있었어요. 어제. 제가 산 건 계란 샌드위치, 와이프는 버터 크로상과 항상 먹고 싶다 그랬던 초코 크로아상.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학교 다닐 때 먹었던 건데.
정말 그냥? 어, 그냥? 어, 되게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저희 집 지하철역에 이 가게가 있었어요. 이게 되게 독일의 큰 체인인데 항상 저는 이 빵이나 소세지 크로와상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와이프를 한창 쫓아다닐 때, 좋아할 때 이천오 년.
언제 그런 때가 있었어? 나 다른 여자랑 결혼했어?
근데 와이프는 항상 초코 크로와상을 먹었대요. 그때 저를 쳐다도 보지 않았을 때.
그건 아니야. 여보가 날 쫓아다닌 적이 없는데 뭘 쳐다봐.
쫓아다녔지. 이런 거 오픈하잖아. 와이프가 제 앞집에 살았거든요. 우리 집에 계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와이프 집에 계란을 빌리러 갔던 기억이 있네요. 되게 여러 번.
너무 짜증이 나서 한 판을 다 줘버렸어. 그만하라고.
근데 짜증나는 게 갑자기 한 판을 주는 거예요, 계란을. 저는 좀 자주 와서 좀 계속 빌려야 되는데 통 크게 한 판을 주니까 짜증났죠. 매일 또 가서 빌려야 되는데 눈치가 없는 건지 눈치가 너무 있어가지고 보내버린 건지 뭔지 모릅니다. 맛있냐? 네, 저희는 나고미에 갈 거고요.
아니, 타쿠미.
아, 타쿠미에 갈 겁니다. 근데 그 전에 하나로마트에 가서 한국 빵을 살 겁니다.
I know that you think it's so important to convince everyone else that you're not.
제가 어제 식당에서부터 느낀 건데 베를린은 진짜 반성해야 돼요. 아니, 이렇게 빵집도 있고 밥도 맛있고 이 빵은 배달을 갈 겁니다. 저는 또 빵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But it's making me feel like my skin is crawling.
저번에 왔을 땐 되게 많이 기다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일찍 왔는데
Pouring out my empathy to someone I don't even see eye to eye with. I don't mind if you don't have it all together. Yeah, I get it. We're all human, but I give you an inch and you take miles. It's tragic, ruining my sanity with tales of animosity. I, I'd rather I cry than let you drive me crazy, lose my mind, and I swear I might die if I cared more, but you're not worth.
오늘은 총 여덟 시간 사십팔 분 동안 팔백. 저때 뭐가 핸드폰에 문제가 있었는지 마이크가 다 작동을 안 하는 영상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편집하다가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이 영상은 이렇게 끝이 났고요. <laughs> 지금 저는 대만입니다. 다음 영상은 대만 영상입니다.
three A M and you're still online. I'm in my room waiting for a sign of life. My phone's at noise mode. I think I'll watch another episode just to leave my thoughts behind. What do you feel right now?